바지락 칼국수처럼 바지락을 막 챙겨 넣어야 돼. 어우씨, 내 얼굴 나오는구나. 안녕하세요, 자저씨입니다. 오늘 해볼 요리는 장마니까 장칼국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생칼국수 쓰는 게 편하고요. 애호박, 감자, 청양고추, 그리고 육수. 원래 다시팩 쓰다가 그게 좀 가성비가 별로인 것 같아서 이렇게 액체로 된 거 사왔어요. 이거 한번 만들 때 한 4-5스푼만 쓰면 돼서 가성비가 좋아요. 뭐 이거 없으신 분은 그냥 다시다 쓰시면 됩니다. 소고기 다시다나 멸치 다시다. 그 외에 고추장, 된장, 고춧가루, 소금, 깨. 감자랑 애호박부터 썰어 볼게요. 저는 2인분 만들 거고 감자 작은 거 하나, 애호박은 반 개. 애호박은 이렇게 좀 길쭉길쭉하게 얇게 채 썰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야채 손질 끝! 야채 손질만 했으면 뭐 더 할 건 없어요. 이제 삶기만 하면 됩니다. 고추는 이따가 가위로 잘라 넣을게요.
내가 고절하니.
고추는 역시 청양고추지. 비워온 돼지 냄비에 물을 넣어줍니다. 물은 넣는 야채마다 조금 조절하시면 되는데 보통 라면 1.5배에서 2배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1인분당 종이컵으로 4컵? 그리고 아까 한번 설명은 드렸는데 이거 광고 아니고 칼국수니까 육수가 중요해서 이렇게 육수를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가장 먼저 익어야 되는 감자부터 넣어주시고요. 아, 뜨거! 고추장 2숟가락, 된장 1숟가락. 된장 사실 때도 우리 콩으로 만드신 거 사야 돼요. 이게 잘 풀어주고요. 팔팔 끓으면 애호박도 조심스럽게 넣어줍니다. 좀 깊은 맛을 내게 도와줄 다진 마늘 반 스푼, 반 숟가락. 면은 깔끔하게 먹기 위해 물에 한번 헹궈서 준비해 놓도록 합니다. 감자 하나 건져서 먹어보세요. 아, 뜨거. 감자가 말랑해졌으면 면을 넣읍시다. 면이 엉켜붙지 않게 좀 저어가면서 한 5분 정도 삶아주도록 합니다. 면이 얼추 익어갈 때쯤 고춧가루 2숟가락. 고춧가루를 넣으면서 이제 국물이 더 걸쭉해지고 쪼그라들 거예요. 조금 진짜 장칼국수 같은 모습이 나오죠. 완성되었습니다. 자자자. 불을 끄고요. 청양고추 하나. 깨깨깨깨깨깨깨. 이렇게 장마니까 장칼국수가 <laughs> 완성되었습니다. 걸쭉하죠? 장칼국수가 장이 들어가서 장칼국수래요. 고추장, 된장, 국간장 있으면 국간장도 넣고요. 저는 국간장도 안 넣어서 살짝 싱거워요. 뭐 아무튼 싱거우신 분은 맛소금을 살짝 넣어서 간을 맞추시면 됩니다. 잠깐 비주얼 감상 한번 하고. 비 오는 날 먹으면 아주 끝장나겠죠? 장마라는데 비가 안 와가지고 문제예요.
이 집 칼국수 잘해요. 저는 고춧가루를 좀 많이 넣어서 그런가 좀 맵네요. 칼국수 면만 사오면은 이게 뭐 감자나 애호박 정도만 들어가니까 재료가 어렵지는 않거든요. 바지락 칼국수처럼 바지락을 막 챙겨 넣어야 돼. 어우씨, 내 얼굴 나오는구나. 그러니까 집에서 간단히 만들어 먹을 수 있으니까 칼국수 좋아하시는 분, 특히 비 오는 날 칼국수 땡길 때 밖에 나가서 사 먹긴 좀 번거롭고 하니까 이렇게 준비해뒀다가, 어차피 장마철이니까 비는 올 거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집에다 재료를 준비해놓는 거야. 그리고 비 오는 순간 딱 해먹는 거죠. 제 영상을 틀어놓고 그렇게 맛있는 자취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술 한 잔이 아니라 술 한 병 걸치기 딱 좋은 요리인데 집에, 어이씨 깜짝이야. 지진이가 빨리 빠이. 즐거운 맛있는 자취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빠이. 어우, 얘들이 저녁 시간이라서, 얘들이 지금 밥 시간이라서 밥 달라고 빨리 지지.